저의 대표 작품은 턴튜너라는 제품인데요. 턴튜너는 그 안에 가운데 유에스비가 회전하면서 음악이 나오는 스피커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다양한 사이즈로 테스트를 해보면서 어떤 사이즈가 가장 음악을 전달하는 데 적합할지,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기구물들을 어떻게 설계하는 게 가장 최적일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고 있고, 어, 올해 내로 상용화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리튼이라는 제품은 경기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운영했던 위키마스터 프로그램에서 대상을 받았던 제품인데, 처음에는 이렇게 크고 뭔가 좀 조잡스러운 형태였지만 기판을 만들고, 어, 상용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면서 다양한 디자인을 시도하다가 현재는 이 상태의, 어, 디자인으로 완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상용화를 앞두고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색상 변화나 스마트폰과의 통신을 통해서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스마트 캔들 제품입니다. Tear a day는 종이를 찢을 때마다 뒤에 나오는 숫자가 바뀌면서 그날의 날짜를 알려주는 달력인데요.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공략하면서도 약간 디지털 제품으로 만들어서 뒤에 미리 써놨던 일정이 조금씩 조금씩 진해지는 걸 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되게 좀, 어, 나의 어떤 일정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 이런 직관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해서, 어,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팬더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원래 제가 팬더라는 동물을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팬더가 이제 흰색과 검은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게 어떤 주역의 사주 같은 것들이랑 좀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결정장애를 도와주는 어떤 그런 컨셉의 제품인데, 어, 어떤 운명적인 것들이 그런 결정을 좀 도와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팬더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이 Answering 팬더는 안에 보시면은 아두이노와 블루투스 칩이 들어가는데요. 이 블루투스 칩이 신호를 받으면 그 아두이노가 신호를 처리해서 거기에서 둘 중에 모터 하나를 골라서 움직이는 방식으로 작동이 됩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용자들이 이 Answering 팬더에게 오늘 뭐 내가 짬뽕을 먹을까? 라고 질문을 하면 거기에 이 질문에 대해서 팬더가 앞뒤로 고개를 끄덕이거나 좌우로 저어서 대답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어, 앞으로의 계획은 지금까지 만들었던 작품들 중에 일부를 상품화시키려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여태까지 매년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 왔는데 여태까지 만들었던 것처럼 어떤 디지털적인 요소랑 아날로그적인 감성들을 섞어서 재미있는 작품을 만드는 게, 어, 저의 계획입니다.